자, 7번. 자, 7번은 여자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여자 등 뒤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작은 여자 자꾸 하는 거는 제 안세진 카카오 스토리나 아니면 안세진사교댄스 카페 들어가시면 있습니다. 그래서 7번 발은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그냥 하시면 됩니다. 뭐 미주야 고유자 따지지 말고, 뭐 사교댄스 시험에 나오는 거 아니고 뭐 올림픽 경기 나가지고 여자랑 노는 게 목적이니까 대충 노시면 돼요. 뭐 그거 각도 따지고 자세 따지고 발 모양 따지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여자랑 엿장사 마음대로 엿하면 돼요. 엿만 잘 자르면 되죠. 엿장사 마음대로. 그러니까 그냥 하는 법만 배우는 거지 그걸 뭐 각도 따지고 방향 따지고 이제 하실 필요 없어요. 자, 안세진이 7번 발은 그냥 이렇게 하는 거다. 네 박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8번 발은 등 뒤에 손 바꾸는 건데 여자는 왔다리 갔다리 하죠. 여자 갔을 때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다가 터널 발을 붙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해서 8번 발이 되겠습니다. 자, 9번 발은 5번 발로 시작합니다. 5번 발이 궁금한 분은 DVD 사서 보시면 돼요. 5번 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해놓고는 약간 변칙이 들어가요. 셋, 넷, 따라가기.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렇게 제가 이제 학생을 가르쳐 보니까 9번에서도 하나 죽이는 게 힘든데, 근데 어떤 발인지 완전 초급자가 네 발을, 두 발을 죽이더라고요. 예. 그러시면 안 돼요. 처음 배울 때는, 독구씨 배울 때는 정자로 배워야지. 우리가 구구단 외울 때 처음에 어떻게 외워? 2, 2는 4, 2, 2는 5 이렇게 외우지. 이게 뭐, 5단, 뭐 애들 구구단 뭐 9, 1은 9, 뭐 2단 외우는데 9단 다 외우죠. 2초밖에 안 걸려. 나중에는 2, 2, 3, 4, 3, 5, 6, 9, 9, 6 이렇게 외우는데 처음에 배울 때 그렇게 안 하잖아요. 2, 2, 2, 4에서 처음에 배울 때는 따박따박 여기서 찍어도 되고 안 찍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따라가기 발이 되겠습니다. 자, 마무리는 5번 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제 10번 발. 10번 발도 5번 발로 시작합니다. 5번 발 안세진이에요. 뭐 다 대한민국 표준이 아닙니다. 백 스텝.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9번 발, 10번 발, 11번 발은 여자를 보고 가는 거야. 되게 중요합니다. 4번 발. 지루박에서 제일 중요한 게 4번 발. 옆으로 두 번 가는 거 있죠. 4번 발하고 지금 방금 보여준 따라가기 발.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따라가기 발. 나중에 손기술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번 발 백 스텝. 백 스텝이 엄청 중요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마지막 11번 발 되겠습니다. 11번 발은 가능하면 1번 발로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틀어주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마무리는 1번 발. 자, 이런 식으로 또 계속해서 20번까지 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